자, 아, 도비, 진짜 도비한테 박수. 도비한테 박수, 박수, 박수. 정말로, 정말로 나가 호날두를 보러 갔지만, 네, 세징야가 정말 빛나는 순간이었죠. 그래서 어제 빛났던 세징야 선수 PPT를 도비가 아주 힘들게 만들었어요. 그쵸, 이거죠. 어제 호날두 세레모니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저희가. 네. <laughs> 최강까지 되게 유명한 용병 선수 5명 중에 1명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대구FC 여러분 K리그 위 하늘색 대구FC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아, 그리고 여러분, 저 담당자님이 대구 경기를 추천해주신 이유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대구 마스코트 이름이 리카예요. 귀엽지 않아요? 고슴도치인데 <laughs> 귀엽지 않아요? 하여튼 마스코트 어제 왔었다고? 아, 진짜? 그러면 오. 일단 프로필입니다. 이름은 세징야, 세자르, 페르난도, 실바, 멜로. 세자르를 세징야라고 하는 거예요? 아, 저보다 한 살 많아요. 형이었어, 진짜. 아, 애칭이에요. 카카나 헐크처럼. 아, 별명 원래는 세자르네요. 시자. 그리고 브라질. 브라질. 아, 근데 브라질에 대해서 제가 간증하자면 나이키 때문에 파리 갔을 때 그냥 브라질 그냥 평범한 여성분들, 그냥 앵커하고 언론이나 뭐 이런 거 취재하시는 여성분들이 마르세유 턴하고 난리 납니다. 그리고 포지션은 공격형 미드필더랑 윙어라고 하네요. 엄청 공격적으로 오른쪽에서 계속 봤던 것 같은데 저는 기억은 어제는. 오, 소속팀이 진짜 오, 코린치안스, 오스발도 크루스, 우니앙, 바르, 바렌시, 대구. 아, 대구 너무 편안하네요, 읽기가. 대구. 좋아요. 걔 어릴 땐가? 브라질 리그 경력이네요. 세징야가 축구를 처음 시작한 거는 코린치안스 유소년 팀에서부터였대요. 2010년에 프로에 데뷔했으나 경기에 출전은 못하고 임대 이적을 2부 리그 오스발도 크루즈로 했대요. 아, 브라질에서 명문 뉴스예요? 아, 그래요? 브라질 쪽은 더더더더더욱 몰라가지고. 2012년 2부 리그에서 22경기 9골을 넣는 등 기량이 급성장. 12년 5월부터 상파울루 주의 1부 리그와 세리 B에 출전하는 상위팀인 브라강친으로 이적하였다고 합니다.
우니앙 바르바렌시로 임대를 떠나기도 했으나 원소속인 브라강치누에서 꾸준히 해서 강팀인 아틀레치쿠 미네이로와 AA 폰치 프레타로 매년 임대되기도 하였다고 하네요. 그리고 처음으로 해외 진출 타진하게 되는데 브라질 내에서만 4번의 이적이랑 3번의 임대를 거쳐서 2016년, 얼마 안 됐네요. 3년? K리그 챌린지의 대구FC로 임대되었다고 해요. 대구에 입단한 세징야는 초반부터 브라질 출신 3인방 세징야, 파울로, 알렉스와 함께 초반부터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 K리그 클래식 승격이 달린 10월 30일 대전 시티즌과 리그 최종전에서 강력한 중거리 슛을 결승골로 연결해 승격의 주인공이 되기도. 그래서 K리그 첫 해에 K리그 챌린지 베스트 11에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방금 여기 이 짤 처음 시작될 때 골키퍼 반응이 진짜 웃기더라고요.
여기서 거기서 바로 넣어버리고.
<laughs> 그리고 주요 경력, 대구FC로 완전 이적하고 능력 이적받아서 클래식의 여러 팀에게 러브콜을 받았지만 대구로 완전 이적이 성사됐고 17경기 7득점 7도움이라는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면서 팀의 1부 리그의 잔류에 기여했다고 해요. 여담으로 17시즌 시즌 K리그 수비수들에게 가장 많은 견제를 받는, 와, 34라운드까지 69개의 파울 당했다고 해요. 정열의 나라 브라질? 이건 뭔데? 다혈질 성격 때문에 레드카드를 종종 수집하기도 했다고. 18시즌은 세징야의 커리어 하이라고 할 만한데 시즌 총 8골 11도움으로 무려 공격 포인트 19개 기록해서 도움 왕을 수상했다고 해요. 대구FC의 창단 사상 첫 우승컵을 들어올리는데 크게 기여하며 에이스임을 입증. FA컵 MVP와 득점왕 동시에 수상. 봅시다. 결승골인가봐요. 세레머니에 주목? 오, 무슨 세레머니일까? 호날두 팬이구나. 호날두 팬이군요. K리그 또, 대구에로, 그러니까 맨시티랑 이 유니폼 색깔이 비슷해서 진짜 느낌이 맨시티 선수 같아. 그리고 19시즌 초반 머리를 금발로 염색했으며 붙은 별명은 대구에로. 맞아, 대구에로 대구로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프리킥 골 장면?
헉, 이게 들어간다고? 절묘하게 꺾이네요. 막기 진짜 힘들 것 같아. 못 막어, 못. 이후에도 리그와 ACL을 포함해서 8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6어시 5골이라는 최상급 폼을 보여줬으나 햄스트링 부상으로 약 2주간 결장하게 돼요. 대구FC 역사상 최초로. 자, 혹시 축 잘할 분들 30 클럽이 뭘까요? 전 제 나이가 30라는 거밖에 모르겠어요. 아, 골 어시? 슛 30에 30어시라고 하네요. 아, 오늘도 배워갑니다. 현재 21라운드 성남전까지 세징야가 기록한 포인트가 20경기 8골 6어시라고 해요. 하반기도 기대된다고? 팀 K리그 유벤투스 FC와의 친선전에서 전반 45분 김보경의 패스를 강한 오른발 슈팅으로 연결해 득점 기록. 골 세레머니로 호날두의 세레머니를 김보경, 에델과 함께 해 화제가 되었다.
하필 오늘 호우를 보다니.
네, 후반전에도 날카로운 패스 연결하면서 MVP가 됐다고 해요.
더 셀레브레이션을 본 호우의 미묘한 표정이 포인트입니다.
맞아요. 바로 이거죠. 이분 한숨 쉬시는데? 에휴. 세징야의 플레이 스타일. 강력한 킥력을 토대로 중거리 슛도 세징야의 무기 중 하나. 그리고 슛이 되게 세 보이는데요? 대구FC에서 프리킥과 코너킥을 전담할 정도로 뛰어난 킥 능력을 자랑. 또한 상대를 흔드는 개인기와 라인을 무너뜨리는 돌파 등 공격수로 갖춰야 될 덕목을 두루 갖추고 있다는 평가와 함께 빠른 슈팅과 절묘한 패스로 공격의 활로를 뚫는다고. 설문조사했을 때 외국인 선수들 대상에서 가장 상대하기 어려운 선수라고 했다고 하네요. 근데 진짜 이거 머리 스타일이랑 수염이랑 그 옷까지 하니까 좀 맨시티 느낌 나긴 하네요. 오케이. 그리고 이모저모. 원래 보통 저는 이모저모를 제일 좋아하는데 제가 이모라 그런 건 아니고요. 19시즌 시도한 금발 염색이 인생 첫 염색이라고요. 아까 막 브라질 시절에는 검은 머리였잖아요. 염색의 이유는 작년 FA컵 우승 전에 팀 동료들과 우승을 하면 염색을 하기로 했다고. 세징야의 아내 아니엘리는 과거 브라질에서 축구선수 출신으로 19년 세징야와의 대구FC가 3년 재계약을 성사시킬 때 조건 중 하나가 유소년 지도 자격증을 가지고 있던 아니엘리에게 대구FC 유소년 팀과 여자 선수들을 가르치는 코치를 제의하는 것이었다. 오, 이거는 재밌다. 오, 완전 일석이조인데요?
그리고 외국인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을 대구 사나이로 불러달라 할 정도로 팀에 대한 애정과 충성심이 강하고 아내 아니엘리의 소명은 대구에 평생 사는 것이 진짜죠? <laughs> 네, 브라질로 돌아가고 싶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함께하고 싶은 친구들을 데리고 싶다고 할 정도로 호의적이라고 하네요. 아, 경기가 없을 땐 신세계 백화점과 동성로에서 쇼핑. 아, 동성로 그때 그 아프리카 PC방 있던 데 아니에요? 대구 팬사인회 할 때? 오, 호날두의 팬으로 알려져 있다. 평소 K리그 경기에서도 호날두의 세리머니를 종종 따라하고 있어요. 아까 호우 보셨죠? 호날두에게 유니폼을 받을 것이라고 먼저 인터뷰에서 말했다고 한다. 비록 호날두는 경기에 나오진 않았지만 경기 종료 후 <laughs> 기어코 유니폼 교환에 성공했다. <laughs> 유니폼이 몹시 뽀송뽀송해 보인다. 한국에 온 지 4년이 되었으며 매우 기본적인 회화와 경기에 필요한 한국어 정도는 가능하다고 하며 좋아하는 음식은 불고기라고 합니다. 이미 대구FC의 레전드라고 봐도 무방하고 첫 FA컵 우승 멤버, 클래식 승격 멤버, 첫 ACL 멤버, 첫 30-30 클럽 가입 멤버. 이거 한국어로 해도 돼요? 30-30 클럽 가입 멤버 등의 업적을 기록했다고 해요. 팬 서비스가 되게 좋대요. 퇴근하는 길에도 사인이랑 사진을 찍어주고 평소에 선수 본인도 인터뷰에서 팬의 중요성을 피력한다고. 뭔가 친절해 보이네요. 되게 친절해 보인다. 관계자 같아. <laughs> 맞아요. 팬 서비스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는 <laughs> 네, 세징야 선수 PPT 잘 받고, 아, 도비 너무 수고했습니다. 그래서 K리그 대구라고 하는데 대구 경기를 보러 갈 건데 그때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여러분 공지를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K리그 관련해가지고 직관 위주로 가려고 하는데 혹시 제 구독자나 팬분들 중에서 K리그 팀 서포터즈 활동을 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제가 지금 구상하고 있는 거는 서포터즈인 구독자분을 취재하면서 활동하는 거를 같이 해보고 경기를 같이 보는 과정을 촬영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혹시 생각이 있거나 홍보를 하고 싶으신 분도 좋고 여기 밑에 <laughs> 있는 릴카 오피셜 메일로 보내주시면 성함이랑 그리고 전화번호, 메일 주소, 그리고 응원하시는 팀, 하고 싶으신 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감사하게도 <laughs> 같이 취재할 수 있는 분이 있으시면 같이 촬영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막 예쁘죠? 네, 그래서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대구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대구 마스코트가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리카, 고슴도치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무튼 감사합니다.